쏙 빠져버렸네. 쏙 빠졌어. 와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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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님.
오, 낚시는 샤크지.
빠졌어. 문어 빠졌어. 아니야?
맞아, 빠졌어.
문어 빠졌어.
누구 거? 내 거. 헐, 빠졌다. 그 제일 큰 거 빠져나갔다.
끝에까지 안 잠겨서 열었네.
어.
나이스.
아우, 나이스.
놀랬다, 야. 나 또 언제 챔질하길래. 뭐 하는 겨, 씨. 이걸림도 안 오고, 씨.
이거 뭐야 이거?
여보, 하다가 힘으로다가 들어오려고 하지 말고 일자로 다가.
나 왜 이렇게 다 조그매?
나이스!
왔다. 뜯었어, 뜯었어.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오케이.
뜯었어.
뜯었어. 1분도 넘게 기다렸어.
아니야. 뭐야 이거?
아, 다시 붙었나 본데.
오,
다시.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올라오다.
철렁철렁 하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 사이즈 좋다.
좋다. 이게 뭐야 이거 로드.
이거 그거.
아.
주기 싫어.
나이스!
문어지!
네.
좋다. 아, 나 똥꼬
문어야, 문어.
하늘이 예술이군. 아이씨, 털어놓는데 누가 이렇게 빠져?
흔들지 마. <laughs>
힘들지도 마. 좋다.
나이스.
내 거보다.
나이스!
야, 허리 꺾는다.
꺾어봐, 어디?
허리 꺾어봐.
옐로 카드 받을 때까지 꺾어봐, 나이스!
나이스.
아자! 그때는 숭어가 막 엄청 많이 떠다니더라고.
나이스.
물 붙잡았어.
나이스.
돌 붙잡았어.
선물.
선물 들고 왔네.
선물. 조그만 안 했어.
같이 똥꼬에 힘 같이 줘야 돼. 하나 둘 셋 해. 같이 힘 줄게.
하나, 둘, 셋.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누구야, 똥꼬에 힘 안 준 사람?
같이 줬어.
와인님 안 줬어.
로바.
자, 더블 히트.
나 문어였던 것 같은데?
아이고, 어이씨, 뽑히는. 커?
선물 아니면
와인 이거 한번 잡아줄 수 있어?
아니, 걸린 거 같아. 크지? 오, 퍼.
오.
오, 커, 커.
잠깐, 들을 거야?
아니, 못 들을 것 같아.
이쪽으로 해야지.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설마?
아유.
애기타코였으면 못 들었어.
아, 저건 못 들어.
아니 여보, 다시 다 집으면 문어 두 마리 다
뭐야, 진짜 왜 이래?
왜?
언제 묻었어?
이거 저긴데? 아니. 이거 저기야. 안 빨린 거야.
아니야.
안 빨렸어. 이거 먹물 있었어요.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니까 그게.
얘 문어. 얘 문어 살짝 꼴렁꼴렁.
그래?
이런 식으로.
왔어. 그렇지. 아, 이거 문어야, 문어. 문어요, 100%.
문어야.
꿀렁꿀렁했어.
문어.
그렇지.
뜯었다! 작아, 작아.
아, 나이스.
오, 좋아. 걸려.
좀 전에는 아니었어?
네.
저랑 걸렸어요.
근데 당신 채비가 털려도 상관없을 건데? 그냥 계속 감으면 돼.
왔다!
와!
왔어! 아, 진짜 랜딩 지옥이다 여기. 오, 채비 주세요.
어이씨, 헐.
아니다, 아니다.
헐.
왔어!
엉키신 분.
혹시 엉키셨어요? 제가 풀을게요.
아니, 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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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러.
왔어!
왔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조금이네?
채비 밑걸림이다 싶으면 빨리 최대한 빨리 끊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2차적으로 또 다른 분하고 크로스 생겨버려요. 지금 물 방향이.
찌!
나이스.
나이스!
3명 랜딩 중.
자. 눈꿈이다. 일단 왔어.
오, 힘들어, 씨.
많어, 진짜.
왔다, 쇼크리도 나왔다.
오, 사이즈 봐, 씨.
나이스! 오, 좋다.
야, 괜찮네.
나이스!
볼링공인 줄 알았네.
화이팅, 화이팅!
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데드.
나이스.
번쩍. 번쩍. 들어. 들어.
선물. 선물.
와,
왔지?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와. 아니 왜 이 로드 들었을 때 사이즈 큰 게 물어, 이씨.
선물 아니야?
그러겠지. 아, 놨다. 오. 돌멩이 놨어, 돌 놨어. 오, 가벼워. 어, 나쁘지 않네.
맞네.
나쁘지 않아.
예, 앞에 나.
나이스.
걸림도 안 온다 그러더니 랜딩 중이었어?
오랜만에 와서 빠질까봐. 선물 아니야.
와.
오, 또!
Nice nice.
오.
야, 선물이 아니야.
빨리 사진 찍어달래. 여기다 놓는 게 빠르겠어. 그거 말고. 저 밖에.
차가.
어.
어? 저기 한 자리, 저기 한 자리.
망강님 자리는 한물 간 거 같아. 망강님 뒤편에 계신 분 너무 세. 지기님.
어? 한 번 와주나? 아, 한 번 와줬어. 아, 이건 좀.
문어야. 외교야 이거 외교. 다 떨어져.
나이스!
으차! 야, 이번에 내 차례인가? 왔다 가서 안 오나?
야, 이건 문어지. 이게 문어가 아니야, 이거.
나이스!
아니네. 아, 문어인 줄 알았어. 나이스.
아, 진짜 잘하신다, 랜딩.
그러게. 바닥이 다 문어 같아.
나이스!
다 문어 같아, 다 문어. 나이스. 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너는 문어지!
나이스! 어, 앞에도 오는구나.
오. 사이즈 좋다, 이거.
와, 얘는 좀 저건데? 돌 들고 오는 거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청 큰 건데?
졸라 센데? 아니까 돌 들고 오는 거 아니면 꽤 큰데? 어? 펄럭여?
어, 펄럭이야? 그럼 돌 아니야.
오, 이 정도까지.
오, 사이즈 대박인데, 이거. 이 정도면?
오? 아, 놨다. 돌 놨어, 돌.
아!
나이스.
네, 한 명 더.
너무 펄럭여. 얘 빠질 것 같아. 느낌이 불안하다.
돌로 온 거야, 지금?
놨어요.
여보, 첫마음님 잡질 좀 한번 해줘.
응?
아, 가프지를 애들이, 아이고, 씨. 가프 필요해요?
그냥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불안하다. 사이즈가 좀 크긴 큰 것 같은데.
아니, 뜰채질이면 모르겠 가끔은 나 잘 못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자신 없어.
<laughs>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오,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좀 돼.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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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난 조금이 올라오는데. 부럽다.
어우씨.
아, 내 거 끊기 힘든데, 씨.
나 계속 오고 있어.
아우.
오, 딱 좋다, 딱.
어이씨, 여기서 터졌어, 씨.
안 돼.
아빠님 마음대로 됐네.
아니지, 아니지.
<laughs>
난 로드가 부러지길 바랬는데.
또 있죠. 아, 오늘.
원줄 많이 없어요?
네?
지금 끊어진 거.
아, 채비가 귀찮아서.
많이 잡으셨다. 채비가 귀찮을 만하네.
신발이 하나 달고,
원줄 줘봐.
신발이가,
찌.
왔지?
나이스. 아프게 아프게 했어?
네.
어?
네.
아프게. 아.
왔지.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도 괜찮아.
덥다고 물도 뿌렸는데 별로 안 털렸네.
오늘은 아니야. 나가.
아, 오랜만에 밑걸림 왔어. 문어 같은 밑걸림이야.
아. 지금 저 옆에도 씨름하고
나도 밑걸림 와가지고.
다 같은 데 걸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같아.
아프게.
안 와, 안 와.
아프게, 아프게, 아프게. <laughs> 아, 이게 느낌이 문어가 아니다.
줄 같아요?
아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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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게.
다 걸렸어?
오, 떨어졌어!
오.
뭐야? 오, 대박.
아프게 성공.
아프게 성공!
나 실패.
나도.
<laughs> 줄 터졌는데.
야, 이거 문어였던 거 같나?
와,
이야, 좋았다.
와, 대박.
나이스.
이야.
그만한 게 왜 이렇게 세게 묶고. 대단한데?
걸림이 이렇게 하찮게 오는 거예요. 너는 문어지. 너는 문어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아. 사이즈 좋아?
진짜 괜찮네, 괜찮네.
진짜 좋아 보인다.
오.
오, 마지막에 어디까지 가?
와.
다 걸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사이즈 좋다.
오, 씨.
오, 대굴빡 봐.
오, 여기도 커 보여. 아, 아니구나.
별로 안 커, 별로 안 커.
야, 사이즈 좋다 진짜. 아! 오, 왔어, 왔어, 왔어!
사이즈다.
좋다!
나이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신중하게 가마.
야?
내 먹잇감.
우와. 오, 큰가 보다.
그 4연타, 4연타 DF. 저거 걸어야 4연타 되는 거예요. 한번 흘러서.
가프!
놔줄게, 올라.
야,
다 올라와 말씀하세요. 갈게요.
2kg야?
어우, 졸라 펄럭댄다.
나이스, 나이스. 아, 머리 봐. 우와.
드디어 찍는구나.
<laughs> 애무해줘 빨리.
했어, 잘 찍혔어.
와, 크다.
감사합니다.
어?
나 올해 샤코에서 사진 처음 찍어보는 것 같은데?
어?
뭐가 왔는데?
왔어? 뜯어야 돼!
잡으세요.
와, 이거 문어 같은데?
나도 지금 저거
문어 어디가?
얘 도망,
문어 어디가? 문어 어디가? 나 먹어?
얘 나한테 오는데?
누구한테 가나 더 봐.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욕심쟁이.
힘들게 잡히는
그렇지!
Nice.
아, nice. 잘 뜯었다.
Nice!
Nice, nice.
밑걸림은 문어지.
왔어, 왔어.
어우, 펄럭펄럭거려.
띡 하는 거 아니야?
아, 싹이 좋아.
Nice.
오, 좋아.
조그만 줄 알았더니 크네. <laughs>
어우, 크네.
우리 마누라 거 이거 못 걸렸어.
와, 떴어!
Nice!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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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예. 이렇게 바뀝니다.
와, 어거지로 뛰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미션은 실패했어요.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aldives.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 I want it all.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Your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Come and bring it here, 'cause I want it all. I want it. You got it, got it all.